두 번째 토론을 맡게 된 어, 부경대 차재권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치학자니까 사실 여기 언론에 관해서 아는 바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지역에서 언론 뭐 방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언론에 대한 생리들은 조금은 이해는 하지만은 전혀 아는 바 없어서 가능하면 시간을 좀 줄여서 정치학자가 할 수 있는 어, 이 수준에서의 이야기를 어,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느냐 싶은데, 저는 제일 좀 한 여섯 가지 정도를 고민을 했었는데 다 말씀드리지는 못할 거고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결국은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설득하고 나아가서 국민들을 설득해서 지역방송이 제대로 서는 게 전체적인 우리 언론민주주의의 확장이나 아니면 지역의 균형 발전 이런 것들을 위해서 좋은 거다. 이걸 설득을 좀 제대로 해낼 필요가 있는 게 되게 중요한데, 솔직히 제 정치학자로서 여기 말씀해 놓으신 모든 내용 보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고 국민들이 어떻게 이걸 쉽게 이해할까? 그냥 이건 대단히 저 전문적인, 물론 이제 학술대에서, 학술 토론에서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저는 이런 내용들을 국민들한테 어떻게 호소리 있게 전달하고 지역 주민들한테 전달할까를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결국은 그러려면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필요한 이데올로기를 이 지역 언론 학회나 이런 데서 어떻게 만들어서 포장할 건가, 이걸 고민을 저는 대단히 할 필요가 있는데, 결국은 이제 자치분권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한테 들어있는 자치분권은 대체적으로 사대 자치권 중심으로만 자치분권을 제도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좀 언론의 관점에서 언론 자치권이라든지 미디어 자치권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종류의 자치권의 컨셉들을 조금 이데올로기로 포장하고 만들어내서 그걸 좀 국민들한테 호소리 있게 이야기해주는 노력들이 저는 조금 있어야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쉽게 이해하고 지역 주민들 쉽게 이야기해서 동조하고 힘을 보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사실 에너지 분권도 마찬가지죠. 그런 부분. 그래서 저는 지방 자치분권 일 점 영 시대는 주로 사대 자치권이라고 하는 제도적 자치권을 중심으로 했다면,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에는 그렇게 분야별 자치권의 개념들을 좀 만들어내서 확장하고 국민들을 설득해 나가는 노력, 그게 좀 필요하다면 저는 그 이데올로기를 만드는데 지역 언론의 관점에서는 충분히 저는 가능한 그런 이 스토리가 나올 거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한 좀 주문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그 다음에 또 하나 고민스러운 거는, 저는 아, 과연 지역 언론들이 되게 이렇게 관심을 많이 하고 뭔가를 해보자고 으쌰으쌰 하는데 과연 가능할까? 저는 제가 적어도 방송 곁에, 방송계에서 이렇게 옆으로 지켜본 경험으로서는 대단히 저는 중앙이 지방을 옥죄고 있고 중앙방송이 지역방송 구조를 옥죄고 있는 문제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지역방송 스스로가 갖고 있는 내부의 어떤 식민성 이런 것들도 좀 극복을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예컨대 그런 거죠. 그냥 아, 지역에서는 제대로 된 탐사보도 못해. 뭐 이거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포기해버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예컨대 그러니까 지역방송 스스로가 스스로를 조금 낮춰보는 느낌? 그런 느낌들을 계속 좀, 좀 떨쳐버리기 굉장히 어렵더라. 그래서 결국 왜, 왜 지역방송은 내셔널 아젠다를 왜, 왜 못 다루지? 근데 대부분 내셔널 아젠다를 안 다루려고 하는 거죠. 저는 지역의 시각에서 내셔널 아젠다를 해석하는 방법을 다룰 수도 있고 충분히 그런 뭔가 지역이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내셔널 아젠다로 옮아가는 그런 좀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노력들을 하기를 원하는데 그런 것들을 아예 우리가 다룰 영역이 아니야라고 이제 뭐 스스로 그냥 포기해버린다든지, 저는 그런 지역 내부의 어떤 식민성들을 조금은 극복해 나갈 필요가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결국은 돈의 문제와 저는 전파의 시간의 문제, 이게 대단히 중요한데, 특히 이제 돈의 문제는 재정분권을 통해서 균, 균, 균특회계나 이런 것들을 끌어오고 뭐 다양한 것들을 끌어오려고 하는데, 저는 좀 되게 중요한 게 이 대상이 좀 모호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분권을 요청을 하는데 그 분권의 방향이라는 게 중앙정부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아까 말씀, 말씀드렸던 그 거버넌스의 지배구조 그 속에서 서울에 존재하는 중앙방송을 타겟으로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저는 저한테는 되게 모호하게 좀 느껴져서 저는 그런 전략의 대상, 그러니까 근데 분권을 요구하고 자치와 자유권을 요구하는 대상에 대한 명확한 좀 인식과 구분들이 좀 어, 필요하지 않냐. 그걸 명확하게 인식하고 구분해서 접근할 어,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왜 중요하면 사실 재정분권, 문재인 정부에서 재정분권 일 단계 추진을 완료하고 이 단계 이제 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런 재정분권의 전체적인 방향은 옛날에는 그냥 중앙정부에서 교부금 나눠주고 지방교부세 나눠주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받아서 할까 하는 자주재원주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많이 했는데, 이제 좀 재정, 재정분권의 방향들은 대체적으로 지역 스스로가 어떻게, 지방정부가 지역 스스로가 어떻게 알아서 할까, 근데 자체 세원을 개발하든지 이런 방식으로 옮아가고 있거든요. 저는 만약에 이 재정분권의 관점에서 어, 지역이 스스로 뭔가를 방송을 제대로 할 수 있게 하는 그 분권을 요구를 한다면은 저는 그런 어떤 방향 전환에 대한 좀 고민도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균특회계하고 뭐 기존의 펀드 이런 것들을 많이 끌고 와서 돈을 더 많이 받아내는 그 측면도 중요하지만, 저는 조금 자체 재원주의 관점에서 자체적으로 지방세의 세원들을 어떻게 이 미디어와 연결시켜 나갈 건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아, 근데 중앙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지방 일괄 이양법, 이것도 이제 시즌 투가 시작됩니다. 저는 하나 묻고 싶은 게 지, 지방 일괄 이양법 제정할 때 미디어 쪽에서 과연 어떤 목소리를 냈을까? 저는 목소리가 제로에 가까웠을 거다. 왜냐하면 그거는 그냥 행정적으로 하는 거야 라고 아마 생각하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니거든요. 지방 일괄 이양법 내용 안에도 어, 중앙에 있는 방송과 관련된 자치, 어, 그 중앙사무, 국가사무들이 어떻게 지역으로 이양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요구를 충분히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문제의식이 얼마나 이 언론학계에서, 언론계에서 좀 깊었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제가 저 전문성이 두서없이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